大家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说下面一组对话。这跟他有什么关系？好吧，别提了。再听一遍，这跟他有什么关系？好吧，别提了。 뜻을 알아보면서 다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这跟他 여기서 跟은 와입니다. 这는 이것, 이것이 이 일도 있을 수 있고 사건도 있을 수 있고 다 어쨌든 여하튼 이것입니다. 他 그 有什么关系 关系는 관계, 무슨 관계가 있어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그와 무슨 관계가 있어 하니까 好吧 됐어 그만해, 그만해 됐어 하는 뜻입니다. 别提了 말도 마라 이런 뜻입니다. 말도 마라. 그러니까 자기가 혹은 관계없는 일에 자꾸 거기에 간섭하고 이럴 때 하는 말입니다. 这跟他有什么关系？好吧，别提了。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就这一组对话，下次再见。